26일 포스코국제관에서 ‘새로운 도약, 친환경 수소에너지 산업도시의 미래’를 주제로 2023 포항 국제수소연료전지 포럼이 개최됐습니다. 이날 포럼은 이왕재 SK에코플랜트 에코에너지 대표의 기조 강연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기조 강연에서 이왕재 대표는 탄소중립 달성을 위한 수소경제 전략 방안을 주제로 기후변화에 대비한 에너지 패러다임의 전환과 해법을 제시했습니다. 이후 해외 연사들이 강연을 하며 수소 선도국의 기술 정보와 수소 혁신 전략 등을 공유했습니다. 또 국내 전문가들의 주제 발표를 통해 국내 기업의 수소 연료전지 개발 현황과 추진 방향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어 패널 토론에서는 전문가들이 지속가능한 미래를 위한 수소 연료전지 산업 발전 방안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이외에도 부대 행사로 열린 기업 전시회에서는 포항시 수소연료전지 클러스터, 수소도시 조성사업 등 홍보와 함께 관련 기업들이 수소연료전지 시스템 및 설비를 소개하기도 했습니다.